엄마 이거 써봐.
이거 뭐야?
이거를 이렇게 바르고 트리트먼트?
그게 뭐여? 트리트먼트? 그게 뭐야 또?
아유, 비닐을 쓰고.
아우, 대체 뭐하니?
이제 이거를 전자레인지에 일 분 삼십 초.
아유, 뭐 하는 거냐고?
홈셀프 모발 케어. 헤어샵 가면 비싸잖아. 그래서 준비했지. 머리 감은 후에 트리트먼트를 머리에 바르고 헤어캡 쓰고 이 핫캡을 전자레인지에 앞뒤로 일 분 삼십 초씩 돌려서 머리에 써주면 완성! 완성!
완성 무슨 완성? 그래서 이거 쓰고 어떻게 하라고?
엄마 볼일 봐. 엄마 이제 시간 됐다. 물로 헹구자.
또 머리 감아야 돼? 어머, 이거 진짜 좋다. 매끈매끈하고 너무 좋다 야 이거. 어머, 웬일이니 웬일이 웬일?
우리 엄마도 반한 헤어캡 박준 헤어캡.
쇼핑의 고수 쇼고.